네, 안녕하세요. 인하된 부동산을 전문으로 촬영해서 영상 올리고 있는 양평 토박이 부동산입니다. 자, 오늘 나온 곳은 전체 대지가 이백 평, 그리고 건축물이 오십이 평으로 앉아있는 전원주택 촬영을 나왔습니다. 주택의 방향은 거실창 그리고 현관 기준으로 정면을 바라볼 때 남향으로, 거의 정남향으로 설계되어 있는 주택인데요. 어, 현재 시간이 두 시 십오 분 되고 있는데 상당히 뜨거운 햇볕인데, 어, 서쪽으로 지금 해가 지금 기울어져 넘어가고 있습니다. 정남향을 바라보는 주택이라 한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철에는 그리 춥지 않다고 합니다. 어, 본 건물은 올해까지, 올해 오월까지 임차인이 있었는데요. 임차인은 다름 아닌 매도인 사장님의 따님 가족이었습니다. 따님이 거주하시다가 서울로 이사를 하면서 본 주택을 매매로 내놔왔고, 어, 시세 대비해서 그렇게 비싸지 않게 나와 있으니까 많은 분들의 답사와 댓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본 물건은 여기 이 층 옥상을 보시면은 태양광 삼 킬로와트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전기세는 만 원 미만으로, 많이 나올 때는 만 원 안팎으로 나오면서 전기세 절약에 대한 부분도 상당히 이점으로 적용되는 주택입니다. 음, 여기 들어오는 입구 쪽으로 이렇게 돌아오시면은 차고지도 두 대까지, 커다란 차량, 에스유브이 차량까지도 두 대까지 주차 가능하게 해놨고요. 또 하나 이렇게 보시면, 자, 이 마을길인데요. 마을길이 이 차선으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마을버스는 하루에 한 다섯 대가량 들어온다고 하는데 이 차선 들어오는 길로다가 편하게 진입할 수가 있어서 더욱 좋았던 물건이었습니다. 오늘 나온 물건의 위치는 여주시 금사면 소유리 쪽에 위치하고 있는데, 여기가 어디냐면 바로 인근이 강상면 세월리 되겠습니다. 세월리하고 세월초등학교에서 약 십 분 정도 거리에 있는 주택인데요. 여주보다는 오히려 양평 읍내권을 이용하시는 게 훨씬 더 편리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들어오는 진입로부터 제가 간단하게 촬영하면서 내부까지 촬영해 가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하시면서 좋아요와 추천, 구독 부탁드리고 외부 영상 촬영하면서 추가적으로 브리핑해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오면은 아, 정원 앞쪽으로 앞마당이 제법 넓고요. 저 앞에 남향 쪽으로는 들어오는 건물이 없어서 시야가 아주 좋습니다. 여기 주차 공간인데요. 바닥은 자갈석으로 깔아놨고 이게 황암 자갈석으로 깔아놓은 것 같습니다. 왼쪽에는 주차가 두 대 가능한, 두 대 이상도 가능한 넓은 주차 공간이 위에는 비가림막까지 마무리됐습니다. 본 주택의 난방은 엘피지 보일러로 되어 있습니다. 벌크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난방비가 일반 가스보다 한 십 퍼센트가량 저렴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도 일반 지하수도가 아닌 광역수도, 우리가 알고 있는 상수도가 들어와 있고요. 이렇게 주변으로도 아이고 나무들이 제법 많이 자랐습니다. 자두나무도 있고요. 정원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보시면 이 앞에는 지금 전답으로 되어 있고 주택은 저 앞쪽에 한 채가 있는데요. 아주 멀찌감치서 낮은 임야를 바라보는 광경이라서 시야가 아주 괜찮습니다. 아, 여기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요 주택 앞쪽으로는 마을길이, 이 차선 마을길이 아스팔트로 깨끗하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들어가 보는데, 자, 야, 여기, 여기 텃밭 공간이 아주 제법 큽니다. 오, 여기 한쪽에는 흔들의자도 갖다 놨고요. 콩, 고추, 방울토마토와 그 맨 우측에는 가지까지 이십 평 조금 넘게 아주 커다랗게 텃밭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주변으로는 펜스까지 쳐져 있고요. 아, 여기 보니까 펜스 바로 옆쪽으로는 구거부지가 있어서 작긴 하지만 이게 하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아, 이게 졸졸 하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물소리 듣기 좋은데요. 여기도 자두나무하고, 어우, 이거 대추나무가 제법 자랐습니다. 야, 아이고, 매미도 날아다니고. 자, 이렇게 우측에 있는 텃밭까지 모두 보셨고 내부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주택 내부로 들어왔는데요. 아, 현관 앞쪽에 신발장이 커다랗게 세 칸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오십 평 넘는 큰 주택답게 현관 입구부터 커다랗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올해 오월까지 따님이 거주하시다 서울로 이사가면서 현재는 공실인 상태고요. 첫 번째 방 한쪽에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집안 내부가 시원합니다. 현관 들어와서 우측에 있는 첫 번째 방입니다. 창은 동쪽과 남쪽으로 채광 좋고 햇빛 잘 들어오는 구조로 설계해 놨고요. 그리고 방과 방 사이에 커다랗게 욕조까지 들어가 있는 욕실 설계가 되어 있고요. 거실은 주방과 통으로 설계하면서 대형 주택답게 아주 크게 설계했습니다. 주방 쪽 영상이고요. 앞쪽에는 다용도실 공간이 있습니다. 세탁기도 들어가고요. 두 평 넘게 다용도실 공간과 그 앞에는 보일러실인데요. 보일러실 좌측편에 비밀 공간이 있습니다. 다용도실로 활용도 괜찮고요. 자, 이 방은 이렇게 아래쪽을 보시면은 자, 이렇게 해서 지하실로 내려갑니다. 지하 저장 창고가 있는 곳인데요. 저온 냉장고처럼 이렇게 지하실을 설계해 놨습니다. 시원한데요. 지하 창고를 만들어 놨습니다. 저온 숙성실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럼 나가서 저 끝으로 한번 가서 정원 쪽 내다보겠습니다. 남향으로 앉아있는 주택이라 채광도 좋고 햇볕이 잘 들어옵니다. 저 멀찌감치 근사한 산도 전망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 층고 높이가 상당합니다. 거의 이 층 높이 버금가게 아주 개방감 있는 층고 설계가 돋보이는 주택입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와서 우측으로 화장실 설계되어 있는데요. 일 층 화장실만큼 크기는 아닌데 또 파티션으로 세면대와 샤워 부스 시설을 분리해 놨고요. 앞쪽에는 붙박이장 들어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보니까 방마다 그 크기에 맞춰가지고 붙박이장을 전부 넣었습니다. 위쪽 전등이 나간 것 같은데 화면이 좀 어둡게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양해해 주시고 시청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하나, 여기는 다락방인데요. 이런 식으로 경사 지붕을 이용해서 다락을 만들었습니다. 어, 근데 이 높이가요, 천장 높이가 거의 한 이 미터는 돼 보입니다. 성인이 서서 활동하기에도 전혀 무리가 없어 보이는, 자, 다락방까지 설계를 마친 주택입니다. 활용도가 상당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원래 이 공간은 베란다 공간이었는데요. 준공 떠신 다음에 위쪽에 썬룸을 달았습니다. 바깥에 한번 볼까요? 이렇게 아, 시원한 산바람도 불어오고요. 현재 보시는 방향은 동쪽입니다. 주택이 앉아있는 방향은 정남향인데요. 동쪽 창문 쪽으로 받고 이 베란다 공간도 제법 큽니다. 열 평 살짝 안 나오는 크기로 되어 있기 때문에 활용 용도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주택 정면으로 남쪽을 바라보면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본 주택은 삼 킬로미터 태양광 설치가 완료되어서 전기세는 만 원 미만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렇게 모두 영상 보셨고요. 아래층 내려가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내부 영상까지 모두 보셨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양평 토박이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